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희호 팀장입니다. 오늘도요, 정말 야심차게 또 어마무시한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국산 중대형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요, 사백칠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국산차에 사백만 원대면 진짜 어마무시한 거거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드림카는요, 디자인적으로 많이 사랑을 받고요, 완벽한 풀 옵션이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르노 삼성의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지디이 알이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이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천백칠십만 원. 네, 천백칠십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예, 에스엠식스 풀옵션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풀옵션이라고 하면은 이 등급만 높은 게 아니고요, 선택사항 추가 옵션이 사백칠십만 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 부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엘이디 라이팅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거기에 또 파노라마 선루프, S링크 패키지 등 정말 어마무시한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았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손 팀장과 함께 제 옆에 있는 이 풀옵션 에스엠식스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쪽 가주시면요, 사계절 내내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헤드램프만 보셔도 엘이디 라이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영롱하고요. 또 옵션 봤을 때는 이 범퍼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이 가운데 삼성 엠블럼 앞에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봤을 때 흠잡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자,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추가 옵션이죠. 바로 십구 인치 알로이 투톤 휠 들어가 있고요. 지금 휠도 정말 멋스럽습니다. 휠 컨디션도 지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이 프론트 펜더부터 도어 쪽 쭉 보고 있는데 하, 진짜 문콕 하나 없고요. 정말 완벽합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공인연비, 복합연비가 십이 킬로미터라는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 휠 컨디션도 지금 약간의 주차 기스만 들어가 있고 깔끔합니다. 지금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 이쪽도 한 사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는 교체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쭉 측면부까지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 진짜 광빨 상태 정말 끝내줍니다. 보시면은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자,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 봤을 때도 르노 삼성의 이 디자인은요, 진짜 국산차 같지가 않습니다. 이 럭셔리한 뭔가 영국 스타일 느낌의 이미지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옵션 봤을 때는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엠블럼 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또 안쪽에 보시면요, 정말 깊숙하고 널찍널찍한 공간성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지금 청결도 상태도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이쪽도 지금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외관 컨디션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만 원 초반대 만나볼 수 있는 옵션만 사백칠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에스엠식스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그리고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 들어왔을 때 일단 잡냄새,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요. 정말 깔끔한 또 실내 컨디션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또 네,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정말 부드러운 엔진 컨디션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정숙하면서 잡소리, 잔진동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이죠. 바로 위쪽에 보이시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열릴 때 아웃슬라이드 방식으로 열리고요. 디자인도 멋스러운데 개방감 끝내줍니다. 작동 상태 완벽하고요. 자, 전방 쪽 보도록 할게요. 전방 쪽 봐주시면은 이렇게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 뒤편에 보시면은 전방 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이 삼성차에는 꼭 들어가야 되는 옵션이죠. 바로 S링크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요, 순정 내비게이션도 작동 잘 되고 지피에스 잘 잡아주고 있고요. 터치 반응 속도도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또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과 이렇게 연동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터치 상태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마 시트까지 운전석과 조수석에 파워 모드, 스포트 모드, 요추 모드까지 조절해서 사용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 봐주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와 그리고 stop and go 기능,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기어봉 아래쪽 보시면요, 이 디스플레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조그형 컨트롤러와 퀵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봤을 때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driving assist package, 바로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앞차 차간까지 조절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대시보드 위쪽에 보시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시트 아래쪽에 봐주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네, 전동 시트 옵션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추가 옵션만 사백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크루즈부터 시작해서 없는 옵션이 하나 없습니다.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착좌감 끝내주고요. 또 백팔십삼의 신장을 갖고 있는 제가 앉아봐도 정말 넉넉한 공간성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키 큰 남자가 뒤쪽에 두 분 앉으셔도 정말 부족하지 않은 정말 공간성까지 겸비되어 있고요. 패밀리카로도 정말 딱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옵션 봐주시면요, 네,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경차 금액 한 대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 이 에스엠식스 차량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에스엠식스 차량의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엔진 상태도 정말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잡소음 하나 안 나고요. 정말 부드럽고 지금 정숙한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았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신차 때부터 출고해서 지금까지 쭉 한 분께서만 관리해왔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너무나도 메리트 있는 건요, 추가 옵션만 사백만 원 상당 이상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그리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S링크 패키지, 그리고 위쪽에 보이시는 파노라마 선루프의 패키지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경차 금액 한 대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천백칠십만 원. 네, 천백칠십만 원에 아주 착한 금액에 이 풀옵션 에스엠식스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에스엠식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또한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경차 금액 한 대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풀옵션 에스엠식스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로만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좋은 차량, 좋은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